제가 잠깐 이제 틈을 타서 해장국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선지가 맛있다 맛있다 했는데 식감이 진짜 이거는 다른 데서는 흉내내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혹시 이런 선지 관리하는 방법들이나 혹시 가맹점에서도 잘 나올 수 있을까요?
아, 네, 물론이죠. 저희가 그간 전용 제품도 개발도 하고 그리고 오랫동안 운영해온 노하우를 체계적으로 이제 다 잡아서 가맹점에 적용시키고 있어서 가맹점주분들도 저희 매장에서 교육만 제대로 받으신다면 동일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.
선지해장국이 팔천 원이잖아요.
좀 저렴한 편이죠.
손님 입장에서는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맛있는 선지해장국 팔천 원에 팔아서 마진은 괜찮으세요?
네, 많이 팔면 수익률은 문제 없는 것 같고요. 최소한 안 남아도 삼분의 일 이상은 남는 것 같습니다. 창업할 때부터 막 돈이 많았거나 그런 건 아니었는데 창업하고 신제주 해장국 운영하면서 결혼도 하고 대출 없이 집도 하나 장만하고 저희 가족들이 알콩달콩 돈 걱정 안 할 정도는 벌고 있습니다.
네. 아하.